매미가 여기 가까이 있나 봐.
응? 응?
매미가 가까이 있나 봐.
뭐라고? 뭐라고?
매미 어디 있어요?
응?
매미 어디 있지?
뭐가?
매미가.
양동이? 양동이들 여기 있잖아, 양동이. 양동이들. 물 부으면 물 싹 내려가, 모래가. 거기다 물 부어봐. 물 싹 내려가, 모래가 싹 내려가. 거기다 물 부으면은 모래가 싹 내려가.
물 먹어?
응.
뭐예요?
응. 거기다 물을 부어봐. 물 부으면 모래가 금방 없어져. 금방 내려가.
금방 사라지네. 왜 사라지지?
응. 여기다 물 부어봐. 여기다 물 부어. 여기, 이 체에다 물 부어봐. 체에다 물 부어봐. 저 모래 있는 체에다가. 모래 있는 체, 모래.
모래 있는 데다 한번 봐, 모래. 모래가 다 밑에 깔았다. 얘도 물 부어봐. 그럼 모래가 싹 내려가. 여기 물 부어봐. 물 부어봐. 여기다 물 부어봐. 여기다가. 아니, 그냥 내버려두고, 그냥 <laughs> 치지 말고. <laughs> 그냥 물 부어봐. 그냥 물 부어도 돼. <laughs> 가령아. 아니, 그럴 필요 없고. 가령아, 할아버지 해볼까? 그럴 필요 없고, 그 물 부으면 그냥 싹 내려가. 어휴, 모래가 여기 있다. 모르겠지? 근데, <laughs> 가령아. 야, 가령아, 여기 있잖아. 모래 하나도 없지? 여기 봐, 이거, 가령아, 여기 봐. 여기 물이 그리고 깨끗해졌다. 깨끗하겠지? 깨끗하겠지? 할머니 오세요. 할머니 목소리 안 난다. 가령아, 할머니 목소리 난다. 가령아, 할머니, 할머니, 가령아, 할머니, 할머니 인사해야지, 할머니.
아, 우리 가령이 신나겠네.
할머니 인사해야지.
어머, 물을 어디서 또 왔어?
가령아, 할머니 인사해야지.
어머나.
할머니 어서 오세요, 인사해야지.
가령아, 재밌어?
아유, 아유, 물을 저기서 물 떠온다고.
안녕하세요. 어떻게 들고 왔어?
물 떠러 가자고 그래. 얘가 물 양동이 세 개씩이나 가져가고.
어, 그래?
그냥 이거 할머니한테 인사도 안 하고 그냥.
가령아, 안녕.
응.
아이고, 땀을 쫄쫄 흘렸네.
아주 물놀이 하는 걸 되게 좋아하네. 여기다 이렇게 하는 걸.
그래?
응?
아휴, 재밌나 보다.
그냥 그럼 가다. 이런저런 경험을 하는 거야, 지금 이제.
아, 아우, 물을 가득 펐네.
응? 이런저런 경험을 하는 거야.
어휴, 저 뭐야?
응?
치마에 흙이 다 묻었네. 가령아, 치마에 흙이 다 묻었어.
아, 무슨 고기 냄새가 나? 어디서 고기, 뭐 불고기집 있나? 어디서 고기 냄새가 나? 가령아,
어디서 왜 고기 냄새?
모래가 다 가라앉았지? 경험하는 거야. 이런저런 경험을 해야 돼.
야, 가령이 재밌나 보다.
응? 누가
김가령 재밌어? 응? 가령이 재밌어? 우리 가령이 엄청 재밌구나.
누르면, 누르면, 다쳐, 아무튼 뻥 덮어 깨질 수 있어.
가령아.
누르면. 누르지 마라. 위험해, 위험해. 힘주면 안 돼.